안녕하세요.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정말 오늘도 반갑고 감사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또 소개하고 싶은 차량이 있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차량은 사백만 원대 중에서 와, 이거 왜 안 살까요? 이렇게 좋은 차를. 그런, 어, 그런 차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사백만 원대. 저희 매장이 이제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사만 육천 대 정도. 어, 전체, 전체적인 매물이 사만 육천 대. 자, 그 중에서 사백만 원대는 대략 한 천오백 대 정도 있어요. 자, 천오백만 원대, 어, 천오백 대, 천오백 대 중에서, 어, 사백만 원대, 천오백 대 중에서 사백만 원대 한 일곱 대 정도 제가 이번 시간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생각보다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사백만 원대 괜찮지 않나요? 자, 지금부터 제가 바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모델은 더 뉴 케이 세븐입니다. 그냥 케이 세븐이 아니에요. 이 세대의 더 뉴 케이 세븐입니다. 사백팔십만 원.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자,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이 점 사라서 준대형 차량이고, 어, 연비도, 어, 연비도 괜찮죠. 이 점 사라서. 자, 이십만 킬로에 십삼 년식입니다. 아, 충분히 괜찮아요. 성능점검 기록부. 렌트 없습니다. 어, 사고가 있긴 한데, 십일 번. 여기는 단순 수리. 그래도 판금이라서 괜찮죠. 작은 사고라서. 자, 세부 상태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아, 저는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상. 요 정도 데미지라서. 충분히 괜찮아요. 자, 운행하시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자, 색상은 그레이 색상. 양방향 통풍과 열선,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기능, 내비랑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해요. 사백만 원대, 사백팔십만 원 추천드릴게요. 자, 두 번째 차량은 와이에프 소나타 차량, 럭셔리 등급. 자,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십이 년식 사백십구만 원. 자, 중형차죠. 중형차. 와이에프는 워낙 인기가 좋기 때문에, 어, 찾는 매니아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이 차도 같이 꼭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사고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자, 렌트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한 실내 시트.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어, 시트 좋죠. 나머지 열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룸미러에 하이패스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과 후방 카메라, 이 차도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또 별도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말리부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엘티제트 가솔린 사백십구만 원, 십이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자, 중형차 입문용으로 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고는 전혀 없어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일단 교환이 없기 때문에 그게 마음에 들고, 렌트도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 이 정도면은 충분히 사백십구만 원, 사백이십만 원 정도. 하지만 실내 옵션은 말리부라서 그런지 확실히 고급스러운, 어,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가죽 내장재가 정말 튼튼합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자, 메모리 시트는 고급 옵션이죠. 자, 이 차량 꼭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올란도 차량 한번 볼게요. 세보레 올란도. 사실상 사백만 원대는, 어, 현대나 기아차는 사실상 주행거리 자체가 다 많고 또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자, 이번 모델 볼게요. 올란도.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사실상 사백만 원대 찾기가 정말 힘들죠. 뭐 코란도나 올란도 그 정도밖에 없을 겁니다. 사백칠십만 원, 십칠만 킬로, 십오 년식. 자, 이 차를 추천드린 이유는 소유자 변경이 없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예요. 보험 이력도 없어요. 그리고 십오 년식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사고는 없습니다. 매연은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오고 렌트 없음. 자, 미세누유 없죠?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어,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또 시트도 깨끗하게 사용하셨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스마트 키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자, 이 차 실내 시트가 자, 생각보다 많이 깨끗한 편이죠. 트렁크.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대형차 에쿠스 한번 볼게요. 자, 삼, 어, 삼팔공의 프레스티지 등급 사백구십만 원, 십이 년식에 이십일만 킬로. 어, 가격이 너무 싸지 않나요? 그래도 사백구십만 원. 보통 한 십이 년식 정도 되면 그래도 한 칠팔백만 원대 정도 나오거든요. 이 차는 고작 사백구십만 원이라서 너무 저렴하죠. 하지만 사고가 여기가 있습니다. 이 골격 중에서는 작은 골격 하나 먹었어요. 여기도, 여기도 단순 수리. 그래도 뒤쪽이라서 그나마 다행이고 렌트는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어요. 이렇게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어, 교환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저렴한 거예요. 사백구십만 원. 뒤쪽에 사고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저렴합니다. 일 인 신조예요. 사백구십만 원. 그래도 저는 추천드릴게요. 너무 싸요, 일단. 자, 전동 트렁크 있고, 자, 차선 이탈까지 있어요. 그리고 뭐 감지 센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뭐 이런 식으로 미끄럼 방지 옵션, 뒷좌석에 열선과 통풍까지 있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옵션이 이 당시에 상당히 좋은 편이었고, 자, 이 차량 꼭 추천을 드릴게요. 사백만 원대. 다음 차입니다. 올란도 한 대만 더 보겠습니다. 디젤이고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 일 인 신조에 사백만 원대, 사백삼십구만 원, 십일만 구천 킬로, 십사 년식입니다. 십사 년식. 색상은 초코 브라운이에요. 자, 실, 어, 색상은 초코 브라운에 버튼 시동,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그래도 사백만 원대라서 가격적인, 어, 가격적인 부담은 많이 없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싸제로. 자, 이 차도 꼭 추천드릴게요. 사백삼십구만 원, 십일만 구천 킬로. 주행거리도 괜찮고 너무 싸지 않나요? 소유자 변경 없음.
야, 사고는 없지만 휀다 교환. 이거밖에 없어요. 단순 수리 한 개. 자, 렌트 없습니다. 매연 고장 육 퍼센트. 자, 미세누유는 없음. 충분히 메리트 있죠. 꼭 추천드릴게요. 자, 한 대만 더 보겠습니다. 말리부 차량이고 가솔린 엘티제트 디럭스팩 사백십구만 원, 십이만 킬로, 십삼 년식. 어, 이 차는 주행거리가 짧아요. 십이만 킬로. 버튼 시동 있죠. 마이링크랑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이 차도 같이 추천을 꼭 드릴게요. 사백만 원대. 사고는 없습니다. 단순 휀다 수리 하나. 이거밖에 없죠. 렌트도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에 있을까요? 미세누유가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세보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미세누유 한 개만 있어도 왠지 좀 찜찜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미세누유 전혀 없는 그런 차량으로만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혹시라도 전국에 계신, 어, 사백만 원대 연습용, 뭐 그리고 첫차, 또 입문용 이렇게 저렴한 중고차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어, 제 영상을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어, 정기적으로 뭐 삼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오백만 원대, 육백만 원대 많이 영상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신규 매물 중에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적어도 지금 십이월 달이니까 십이월 달에 입고된 차량 중심으로 구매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고 또 잔고장도 많이 안 나요. 현실적으로. 묶인 차는 사시면 안 됩니다. 진짜로. 재고 중에서 묶인 차 많아요. 사 개월 이상, 어, 묶인 차는 상태가 정말 메롱이에요. 엔진 소리도 크고 삑 소리도 나고, 아, 정말 메롱 상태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 차량은 절대 사시면 안 되고. 자, 오늘 제가 추천하는 차량 사백만 원대 A급이기 때문에, 아, 이 정도면 다 A, 이 정도면 거의 A급입니다. 수준이. 사백만 원대에서는 정말 A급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정말 좋은 차량 또 많이 많이 제가 소개할게요. 감사합니다.